일본 코베에서는 카와카미 다이스케라고 합니다. 지금 서울 신촌에서 오코노미야키 전문점 운영하고 있습니다. 옛날에 일본에서 일을 하다가 그만두고 좀 다른 나라 가고 싶어서 한국에 왔습니다. 그때는 뭐 어학연수 한국어 공부하러 왔습니다.
한국어 공부.
네. 한국에서는 그 술 안주 그런 느낌으로 오코노미야키 생각하시는데 일본 오코노미야키는 밥이에요. 그러니까 낮에도 밥으로 먹고 저녁에도 그 술 없더라도 저녁 식사로 먹어요. 그러니까 가족끼리 모여서 집에서 만들기도 하고 작은 가게에서 동네에 많아요. 그런 한국 그런 분식 가게처럼 많이 있어요. 주문 올 때마다 한 개씩 한 개씩 만들어요.
즉석에서.
네. 그렇게 해야 맛있어요.
예.
<laughs> 네.
뭐 어떤 것들이 들어가나요? 일본식 오코노미야키는.
뭐 처음부터 육수부터 만들고 그거에 뭐 밀가루, 계란, 그 양배추 그리고 뭐 조금 뭐 비밀도 <laughs> 돌아가면서 여러 가지 섞어서 그거에 자기가 좋아하는 거 넣고 뭐 고기나 오징어, 새우 그런 치즈, 김치 그런 거 넣어서 먹어요. 뭐 소스가 우리 가게에서 4개 정도 있는데 그것도 다 일본에서 수입하고 카츠오부시나 다른 가루들이 다 일본에서 수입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제가 일본에서 하는 거 똑같이 만들고 싶어서 그렇게 하려고 하면 일본에서 수입해야 돼서 일본 재료를 고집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면 저기 오코노미야키 좀 시간이 많이 걸려요. 만든 거에. 그래서 손님 기다리신 동안 보면서 좀 즐기는 그런 재미도 있고 저도 보면서 그 손님 어떤 지금 상황인지 그 직원한테 지시하면서 좀 손님 편하게 식사할 수 있게 저도 볼 수 있게 그렇게 만들었어요. 처음에는 그러니까 우리 가게 이자카야라고 생각하셔서 왜 소주가 없냐, 왜 이렇게 가게가 답답하냐, 잤냐 그런 이야기 많이 하셨는데 요즘에는 제가 밥집으로 하고 있는 거 뭐 이해해 주시고 그냥 밥으로 드시고 2차로 어딘가 가시고 그렇게 하시는 손님 많아졌어요. 그래서 낮에도 손님 많아지고 그냥 저녁에도 조금 간단하게 먹고 가시는 손님 많으세요.
그래도 뭐 맛있으니까 일본 스타일이니까 사람들이 좀 많이 찾겠네요.
네. 네, 많이 그러니까 일본에 한번 여행 가시거나 그렇게 하면서 아, 일본이랑 똑같은 맛이다 그렇게 말씀해 주시는 손님도 많이 있으세요. 우리 가게가 다 직원끼리 다 일본어로 이야기해요.
아,
그래서 일본 노래 나오고 일본 사람들이 계속 일본어로 이야기하고 그렇게 하니까 여기 진짜 일본 같다고 하시는 손님 많으세요.
어, 아,
네, 한국은 좀 장사가 잘 되면 프랜차이즈로 계속 하시는 손님 많으신데 그렇게 가게 크게 하거나 아니면 더 많이 가게 만들고 그렇게 하시는 손님, 그렇게 하시는 분이 많으신데 일본은 작은 가게를 계속 유지하고 싶은 사람이 많은 것 같아요. 이렇게 작은 가게 아니면 제가 그 가게를 관리할 수가 없어요. 맛을 유지할 수 없고 그렇게 생각해서 작은 가게를 유지하는 사람 많은 것 같아요.
그 이유가 뭐죠?
그러니까 돈 벌고 싶다 보다 자기 알아서 다 하고 싶고 그렇지 않으면 맛을 유지할 수 없고 가게 통째를 다 관리하고 싶어서 저는 <laughs> 개인적으로 다 한국 음식 좋아하는데 뭐 가끔 더 친절했으면 좋겠다 그럴 때가 있긴 해요.
아, 좀 더 친절했으면 좋겠다.
네, 네, 뭔가 그 일본은 뭔가 손님 왕이다 그런 말이 있는데
예.
더 제 가게도 그런데 뭔가 손님 원하신 거 말씀하시기 전에 해야 된다. 그러니까 물이 부족하면 물이 가지고 가야 된다. 손님 말씀 전에 그런 서비스 정신이 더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 손님이
미소, 언제나 미소 지으라고.
미소.
제가 가끔 한국에서 맥도날드 가더라도 미소 못 따는 <laughs> 직원이 있어요. 그럴 때는 좀 당황해요. <laughs> 그 큰 회사인데 왜 그런 것도 교육 못 따냐.
아, 아,
우리 가게를 한국에 있는 일본이라고 생각하면서 운영, 여기 오면, 그러니까 지금 엔이 비싸서 일본에 못 가시는 사람도 많잖아요. 근데 우리 가게 오면 일본을 느낄 수 있다. 서비스도 맛도 분위기도 다 여기는 일본이다. 그렇게 생각할 수 있게 저도 열심히 하고 <laughs> 직원도 그렇게 교육시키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우리 가게 일본을 좋아하는 손님 많아서 잘 우리 가게 이해해 주시고 그렇게 크게 문제는 없어요. 뭐 가끔 뭔가 우리 가게가 쉬는 시간 있어요, 평일에.
음,
그러니까 3시부터 5시 쉬는 시간인데 왜 쉬냐고 그렇게 <laughs> 말씀하시는 손님도 있는데 일본은 좀 원래 쉬는 시간이 있어요.
음, 아, 아, 하루 중에.
네.
근데 이제 뭐 준비하시고 뭐,
준비도 하고 저도 밥도 먹어야 되고 좀 쉬어야 돼요. <laughs> 저는 다 하니까 힘들어요. <laughs> 그렇게 쉬어야지. <laughs> 좀 그럴 때는 아, 저도 쉬어야 되는 <laughs> 그런 생각이 있어요.
아,
그러니까 오코노미야키가 그렇게 대단한 음식이 아니에요. 그냥 서민 음식인데 그런 서민 그대로 일본, 한국 사람한테 전해 이거는 그냥 서민 음식이다. 그냥 자주 자주 밥으로 먹는 음식이다. 그런 지금 아직 술집으로 술안주 생각하시는 그런 생각을 바뀌고 싶어요.
음,
제가 생각하기에 다른 가게보다 훨씬 싸요. <laughs> 저는 저렴하게 하고 있습니다.
예,
그 재료나 그런 거 생각하면 제가 이익이 없게 <laughs> 더 저렴하게 서민적인 음식이 소개해 드리고 싶어서 그러면서도 맛은 일본 본고지 맛으로 하고 있습니다.
음, 음,
뭐 비슷한 거에 타코야키가 있는데 타코야키는 그것도 제가 계속 할 수 있게 해요. 저는 솔직히. 근데 그걸 계속 집중해야 돼서 같이 못해요. <laughs>
집중을 해야 돼.
네, 그것만 해야 돼서. <laughs>
음,
아, 저는 여기서 좀 10년 정도 하다가 다음에는 이탈리아나 가고 싶어서 저기서 오코노미야키 <laughs> 집이 운영할까 봐 그런 생각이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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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